네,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단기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싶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지금 수급은 뭐 이렇게 이제 소형주예요. 6,800억의 시가총액의 소형주인데, 휴온스 글로벌이라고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clears throat> 휴온스, 휴메딕스 13개 계열 회사를 두고 있는 헬스케어 그룹의 지주사입니다. 주요 수입은 브랜드 상표권 로열티 수익이나 자회사 경영 자문이나 그리고 투자회사의 배당 수익, 임대 수익 등이 있습니다. 자회사 지분 취득액과 소유를 통해 이제 경영 지도나 이런 것들을 지향하고 있고, 실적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1년에 영업이익 약 1,000억 정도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올해는 추정치가 예, 추정치 보여드릴게요. 올해는 추정치가 여기 안 나오는데 150억 이상은 충분히 나오고 150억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걸로 보입니다. 지금 키움증권 데이터에는 안 나오네요. 아무래도 더 자세하게 하려면은 다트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단 제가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 단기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월봉상 저항선을 보면은 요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는 64,000-5,000원 정도, 여기 가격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요 가격. 그래서 크게는 아니고 한 15%에서 20% 정도 수익 나는 정도로 매수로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64,000원에서 65,000원 정도. 네. 단기 추천, 단기 수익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래서 위에서 한번 종목 하나 뽑아봤습니다. 휴온스글로벌 코스닥인데 시가총액 6천억대의 소형주입니다. 010-5559-9461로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장기 투자 종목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거는 한 달에 4번 정도 문자 넣어드릴 테니까, 네, 그 문자에 대해서 한번 받아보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